약속이 있어서 그랬다는데 그 국장 그 얘기는 하네. 그 교육 때 점심시간을 좀 많이 잡아달래. 그러면 식사를 하고 다시 교육을 들을 수 있어서 교육 참석자가 더 많을 것 같다니까 한번 다음에는 그거 한번 반영 한번 해봐요. 그래서 오늘 가시는 동지들이 나머지 교육을 못 받고 와서 대단히 안타깝다고 저녁에 소주를 하면서 나머지를 준비해달라고 해서 <laughs> 다시 저녁에 소주를 먹기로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자, 제가 교섭위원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교섭위원은 요것도 좀 팁이라고 말씀드릴게. 아, 요건 팁은 아니고 원칙. 반드시 요구안을 만든 곳에서 교섭위원을 선출을 해야 그 교섭위원이 그 요구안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져요. 요구안을 만드는 단위와 교섭위원을 별도로 뽑게 되면 요구안과 교섭위원이 따로 놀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그 자리에서 뽑아주는 원칙을 지켜주셨으면 하는 말씀이고, 그리고 공개적으로 투쟁 결의를 모아서 선출을 하되 저는 여기에서 지부장이 교섭위원한테 임명장을 주는 방식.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거나 아니면 교섭위원들이 단상에 올라와서 자기의 결의를 한번 밝히는 그런 순서들을 가지는 것은 교섭위원이 교섭위원으로서 책임감과 자긍심 이런 것들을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고, 또 그 교섭 요구안을 만든 사람들이 교섭위원회에게 자기의 권한을, 교섭할 권한을 위임해주는 그런 절차가 매우 공식적으로 됨으로써 노동조합의 교섭 단위가 좀 체계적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또 회사도 그거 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절차가 좀 팁들을 만들어서 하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나머지 뭐 교육하고 뭐 논리 개발하고 이거는 뭐 아주 뭐 너무 일상적인 얘기라서 더 설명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교섭위원들은 첫째, 교섭투쟁에 대한 계획을 공유해야 되고 조합원의 힘을 결집시키기 위해서 초점을 두어야 되고요. 치밀하게 준비해야 되고 뭐 이런 등등등등등등 얘기가 있는데 뭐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그냥 교섭위원들한테는 우리가 설명할 때 요렇게 요런 지침들에 맞게 가고 있는지 우리가 그냥 확인하는 과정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뭐 이건 너무도 당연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교섭 준비를 다 마치고 교섭기로 들어갔습니다. 자, 교섭기에 들어가면 보통 임단투 승리 투쟁 본부로 체제를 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꼭 그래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흔히 체계를 두 번 바꿉니다. 처음에는 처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대의원 대회에서 뭘 결정하고 분회장 대회에서 뭘 결정하고 분회총회에서 뭘 결정하기 위한 그냥 결정 단계, 그런 통상적인 집행부로 가다가 보통 임단투가 딱 시작이 돼가고 교섭이 들어갈 때 소식지 짜장 뿌리면서 이때 승리투쟁본부, 임단투 투쟁본부 또는 뭐 쟁의대책본부. 근데 보통 이때는 쟁의란 말을 잘 안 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꾸기도 하고, 근데 요거는 많지는 않고요. 요때까지만 해도 일상적인 집행부 형태로 많이 가다가 조정이 들어간다거나 그 다음 본격적인 단체 행동을 하게 될 때는 쟁대위를 구성하는 경우가 있게 돼요. 그래서 흔히 두 번 정도 체계를 전환하는데, 요때 임단투 승리투쟁본부 이런 네이밍을 해가지고 한번 체제를 전환해주면 뭔가 좀 새로운 교섭의 단위에서 출발이 가능하다, 이런 의미도 있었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고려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요러고 나면 바로 교섭 창구 단일화 절차와 교섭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때 분위기 형성을 하기 위해서 임단투 선포식, 주로 본사 앞에서라든지 이런 데서 임단투 선포식을 해도 좋고요. 현수막을 하나 센 걸 걸어가지고 우리 핵심 요구사항을 걸어, 현수막을 걸어주는 방법도 분위기를 막 끌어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교섭 속보는 제가 아무리 강조해도 중요, 중요, 어, 뭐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교섭 진행 방식은 기본 협약서를 체결하고, 교섭, 요 기본 협약서라는 건 다른 의미가 이게 무슨 협약을 벌써 체결해? 그게 아니라 제가 설명드릴 건데, 교섭의 룰, 룰을 정, 룰 미팅을 말하는 겁니다. 기본 룰을 정하고, 그 다음에 교섭 진행하고 지원하고요. 요때도 계속해서 현장 토론, 현장 선전, 현장 교육은 필요하다. 이 말씀드리고요. 자, 교섭기 첫 번째. 요 얘기는 복수노조에 관한 부분인데, 요 앞에 제가 교섭 창구 단일화나 요 과정은 저도 말씀드리지만 우리 변호사들이 법률 시간에, 법률교육 시간에 이게 있으니까 굳이 뭐 요 얘기는 안 하는데 하여튼 나쁜 거예요. 요거는 복-, 그 교섭 창구 단일화 절차가 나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흔히 교섭 노조가 이렇게 많으면 보통 교섭 단위를 분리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 사업장이 아주 떨어져 있는 사업장, 그리고 인사부가 라인이 공장 인사부, 본사 인사부가 따로 있는 경우, 이런 아주 제한적인 경우 외에는 교섭 단위를 분리하진 않거든요. 흔히 그냥 하나에서 교섭 대표 노조를 정해서 갑니다. 그러면 단연 만료 삼 개월 전부터 교섭 요구를 할 수가 있죠. 교섭 요구하고 되고, 그러면 노동조합이 교섭 요구를 딱, 이 교섭 요구는 누가 해요? 교섭 요구 누가 해요? 실무에 있어서 본조. 우리 저 신하다는 수석님 아시겠죠? 이제는 지부가 하는 게 아니라 요거를 본조에서 다 일괄해서 회사에다가 사무금융 노조 이름으로 교섭 요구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딱 보내면 회사가 칠 일 동안 교섭 요구가 있었다. 어떤 노조로부터 요런 게 있었으니까 혹시 교섭에 참여하고 싶은 노조가 우리 모르게 설립된 게 있으면 신고하세요 라고 신고를 절차를 거치게 되고, 이때 다른 노조가 교섭 참여를 신청을 하게 되면 요때 어느, 그러니까 이건 쪽수 싸움이에요. 어, 누가 더 숫자가 많은가, 요걸 갖고 교섭 대표 노조를 결정하게 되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의가 있으면 노동위원회의 심판을 받아서 이런 절차를 하게 되는데, 요것은 우리 노무사 교육과 변호사 교육 때 디테일하게 들으시고 요런 절차를 일반적으로 한다. 요 말씀만 좀 드리고요. 요렇게 해서 신청을 하게 되면 결정을 합니다. 가장 좋은 거는 노동조합이 십사 일 동안 일 노조, 이 노조가 있으면 둘이서 둘이 합의 봐가지고 대표교섭노조 정하면 돼요. 어, 우리 산별노조의 가장 대표적인 복수노조 사업장이 어디냐면 하나손해보험입니다. 하나손해보험은 왜 대표적인 거냐? 숫자가 비등비등해요. 이게 신고할 때 뒤집어졌다가 노동위원회 가서 심판할 때 또 뒤집어지고 역전의 재역전이 계속 벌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하나가 더 들어왔어요. 흥국화재가 들어왔거든요. 흥국화재가 들어왔는데 여기는 회사에서 교섭 사실을 공고를 할 때는 소위 우리가 어용노조라고 비난하는 기존 노조가 우리보다 더 많았어요. 삼십 명이. 근데 그쪽에서 우리가 오십 명 정도 탈퇴를 해놓은 거야. 미리. 미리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 전술적으로. 그래서 오십 명 탈퇴하면 몇 명이 많아지죠? 백 명 차이가 벌어지는 거잖아. 저기서 오십을 빼서 우리가 오십이 갖고 와서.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이겼는데 교섭 대표, 교섭 사실 공고할 때만 해도 회사에서 공고할 때는 저쪽이 다수 노조라고 공고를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뒤집어서 지금 노동위원회 심판 들어가게 돼 있는데 아주 치열합니다. 숫자가 비등비등하면. 그러다 보니 이 자율적 단일화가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소수 노조는 괜히 잘 안 될 것 같은데 거기 괜히 같이 들어가가지고 고춧가루 같이 묻느니 아 그냥 열심히 하세요 막 이렇게 얘기해요. 교섭도 단일화 합시다 이러면 열심히 하세요 그냥. 아니 단일화 하자니까 아 열심히 하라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교섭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속보 나옵니다. 교섭 에이비씨도 모르는 작자들. 우리가 있으면 십 퍼센트 이상 인상할 텐데 막 나옵니다. 현, 실화입니다. 이거 실화. 매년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게. 그래서 복수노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참고 복수노조가 있으면 그 각, 개, 개별 노조가 교섭을 할 수 있게 해주면 아무 문제도 안 돼. 근데 법에, 악법에 의해서 반드시 교섭 대표 노조를 정하게 하다 보니 노동자끼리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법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악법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하여튼 그런 과정을 통해서 서로 가다가 보면 나중에는 노동위원회에서 조합원 수를 실, 실제로 확인합니다.
그 우리 체크리스트, 체크, 저 뭡니까? check-off한 거, 회사가 제출한 check-off한 명단하고 조합원들이 가입받아 놓은 가입 원서, 그걸 다 사본을 내면 그걸 다 대조합니다. 그래서 누가 더 많은지, 그 다음 이중 가입했을 경우에는 어느 한쪽을 탈퇴하고 어느 쪽에 올 건지 의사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확인해서 과반, 과반수 노조가 있으면 과반수 노조, 아니면 과반수 노조가 없을 경우에는 노동에서 교섭 대표 노조를 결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역시도 이후에 법률 강좌에서 우리 변호사님과 노무사님이 좀 디테일한 것을 설명할 텐데, 복수노조가 아닌 조직은 뭐 굳이 귀담아 들을 필요는 없지만 그 대신 복수노조가 아닌 조직은 우리 조직에서 이런 일이 안 생기게 해야 되겠다라는 것만 명심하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런데 음, 전통적으로 단일 노조로서 노동조합이 힘도 세고 체계를 잘 유지했던 곳에서 요새 자꾸 복수노조가 생기고 있어요. 한국거래소 노조는 노동조합의 역사가 오십 년이 넘었거든요. 근데 거기도 최근에 복수노조가 생겨서 이번 주 화요일 날 노동위원회에서 일 노조, 이 노조 싸움 붙어서 지금 거기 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제 대의원대회가 있었던 서울보증지부도 임금 피크 들어간 선배들이 복수노조를 만들겠다고 지금 발기인대회를 공고를 하고 있는 상태라서 대단히 심각한 상태예요. 이게 세대 간의 계층 간의 격차가 벌어지면서 세대 차이로 인한 복수노조, 또 관리자 노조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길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조직 활동을 할 때도 이런 복수노조에 대한 위험성 이런 것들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어떻게 대응해야 하느냐? 가급적이면 골고루 참여시키고 골고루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도록 일단 모든 노동조합의 정책 방향이 그런 골, 어떤 골고루 할 수 있는 대표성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좀 필요해 보입니다. 물론 그렇게 한다고 해서 안 생기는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노력은 그렇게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교섭에 돌입합니다. 대표 교섭 정했으니까 대부분의 지부는 노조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노조가 대표 교섭 노조가 되겠죠. 그래서 임금협약이나 단체협약 중에 먼저 만료일이 도래하는 협약 기준으로 삼 개월 전부터 삼 개월, 그러니까 구십 일이 딱 되면 팔십구, 팔십칠, 팔십육 요때부터는 아무 때나 교섭 요구할 수 있는 거예요. 구십일 일째는 하면 안 돼요. 구십 일부터 가능하단 말이고요. 다음에 교섭 일정이 확정되면 회사 측에다 교섭 요구를 합니다. 요 교섭 일정이 확정된다는 건 우리가 대의원 대회 같은 걸 거쳐서 교섭단을 선출하고 교섭 요구안을 확정하고 요걸 됐다는 얘기예요. 그 준비가 되면 회사 측에 교섭 요구를 하고 이제 실무자들끼리 인사부장이나 뭐 인사노무팀장급에서 실무자들끼리 우리 사무국장님들이나 뭐 이렇게 부지부장님들 만나서 교섭 언제 할래? 상견례 언제가 좋으세요? 사장님 일자가 언제 되세요? 뭐 이런 논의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때 반드시 노동조합의 교섭 요구에 관한 회답은 공문을 통해서 하도록 요구해야 됩니다.
우리는 공문으로 가요. 본조에서 일괄해서 공문으로 무조건 가거든요. 근데 회사가 답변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담당자가 답변이 안 오면 바로 전화해요. 인사부에. 아니 노조에서 그 교섭 요구하는데 왜 답변 안 하세요? 그러면 어, 저희 수석부위원장님한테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데가 많아요. 그럼 또 수석부위원장님은 아, 교섭 일자 사장님 일정 보장해서 얘기했으니까 됐다. 이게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모든 교섭 절차는 공문으로 해놔야 뒤탈도 없고요. 나중에 말이 안 바뀌어요. 교섭 잘해놓고 나중에 말이 달라서 빵 벌어진 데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 대표적인 게 지금 엠지손해보험이 지금 엄청 투쟁하고 파업하고 싸우고 있잖아요. 그것도 교섭의 실무에 들어가면 대표자 간의 구두로 얘기한 것들에 대한 해석이 나중에 달라져가지고 극단적인 감정 대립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그거는 사용자가 무조건 잘못한 건 맞는데 어찌됐건 그런 것들을 반드시 기록으로 남기고 공문으로 남겨놔야 된다. 그래서 저는 공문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야 나중에 회사가 명분 없이 교섭을 해태한다든가 부당노동해야 된다. 이걸로 우리가 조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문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래서 교섭에 돌입하게 되면 기본협약서, 요 기본협약서는 제가 써놓고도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룰, 룰 미팅 뭐 이런 개념으로 생각합시다. 킥오프 미팅이라고 흔히 하는데, 요때, 요때 있잖아요. 일반적인 논의와 결정사항을 하고 교섭위원에 대한 얘기. 교섭위원은 누굽니까? 저희는 뭐 인사상무하고 인사부장하고 누구 나갑니다. 노조는 누굽니까? 저는 분회장 누구하고 쟁의부장 누구 들어 요렇게 얘기하고, 교섭 의제는 뭡니까? 저 임금 요구안 이렇게 했는데 요구안 검토해 주십시오. 복리후생에 관해서 이렇게 했는데 내주십시오. 제도 개선에 관해서 이런 요구했으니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의제 얘기하고, 교섭 절차에 관한 원칙, 본교섭은 어떻게 하는 건지, 실무교섭은 어떻게 하는 요거 얘기하고, 근데 요것도 기초협약서를 작성하는 것이 좋아. 이 기초협약서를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상견례 하면서 그 합의서 막 만들기 여의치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 안 되면 구두로 합의하고 회의록으로 그 근거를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상견례라고 해서요, 거룩한 이야기하고 좋은 얘기만 하고 끝내는 거는 한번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상견례에서 명확하게 노동조합의 이념, 노동조합의 올해 목표와 계획에 대해서 지부장부터 연설을 하잖아요. 바로 모두 발언하잖아요. 그때 그 얘기가 반드시 전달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때 반드시 본교섭은 월 일 회, 실무교섭은 주 일 회, 이거에 대해서 반드시 정하세요. 회사는 안 정하려고 해요. 뭐라고 하냐면, 아, 그거는 일단 식사라도 하시죠. 그거는 실무에서 논의하겠습니다. 아, 일어나시죠. 사진이라도 하죠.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no, no, 절대 그러면 안 돼. 거기에서 본교섭은 월 일 회면 월 일 회, 실무교섭은 주 일 회면 그러니까 반드시 그때 정하고, 그거 합의하면 좋은데 상견례 자리가 합의서 씁시다 하기가 좀 현실적으로 어렵잖아. 회의록, 회의록으로 반드시 남기고 녹취나 뭐 녹, 녹취 같은 것도 해두시는 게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상견례 기회도 사장이 잘 안 나와요. 상견례는 나오거든요. 소중한 기회를 그냥 버리지 말자.
자, 그래서 최초 교섭, 이 상견례는 최초 교섭 실, 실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요런 내용들을 교섭의 규율, 일정, 그 다음에 인사, 뭐, 그 다음에 요구안 전달. 근데 이때 회사는 보통 요구안 전달하면 뭐라고 하냐면 저희가 검토하고 빠른 시일 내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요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하지만 절대 빨리 주지 않습니다. 회사가 좀 시간을 질질 끌어요. 그게 이제 노무법인이나 이런 데 자기들이 응대하기, 그, 그 상황을 파악하기 위한 노력도 있지만 굳이 빨리 해서 회사가 좋을 게 없기 때문에 빨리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때 원칙이나 이런 데 요, 요 호칭 정리, 아, 요 대표 참석부터. 상견례에 대표가 나오고 안 나오고는 그 해에 회사 측의 교섭의 태도를 가늠할 수 있는 가늠자입니다. 사장이, 아니, 노조가 서로 실무에서 충분한 일자를 갖고 상견례를 잡는데 해필 그날 피할 수 없는 회의가 생길 가능성은 없습니다. 나오기 싫다는 얘기예요. 거의 핑계지 절대 노조, 아니, 노동조합 안 가서 자기가 작살날 것 같으면 안 나오겠어요. 무조건 나오거든요. 그래서 대표가 참석하도록 반드시 요구하고 그걸 관철해내시고, 그 다음에 호칭입니다. 저는 이 호칭이 참 저도 이게 좀 쉽지는 않았었어요. 처음에 제가 아주 초급 간부일 때 교섭단도 들어갔는데 저희 지부장님이 사장이라고 부르지 말고 대표 교섭위원님, 그 다음에 인사상무한테 상무님 이렇게 부르지 말고 누구누구 교섭위원님 이렇게 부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게 잘 안 붙어 입에. 대표 교섭 뭐 이게 말이 막 뻥, 버벅거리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칭을 정리하는 것은 교섭을 대단히 경, 그 뭐랄까, 힘의, 힘의 균형이 맞는 차원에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알던 어떤 심지어 어떤 데는요, 이런 데 있습니다. 회사가 상근 간부한테는 감히 그렇게 못해요. 상근 간부한테는 위원장님, 뭐 수석님, 부위원장님, 국장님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아까 제가 그랬죠. 대의원이나 그 다음에 분회장에서 교섭위원으로 운영위원회에서 오는 경우 있잖아요. 오면 거기다 뭐라고 하냐면 어, 김대리 요렇게 얘기해요. 아니, 근데 생각해봐. 교섭석상에서 얘는 사장님 부르고 저기는 김대리 이러는 순간 이게 힘의 균형이 맞는 교섭이 아닌 거잖아. 깨지잖아요, 거기서. 그래서 이 호칭을 정리하는 이유는 그런 경우에를 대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 교섭단을 꾸리는데 우리 전임자만 들어간다. 그러면 굳이 호칭에 대해서는 정리 안 해도 크게 무리는 없어요. 하지만 현장에서 간부들이 합류하는, 저는 그걸 권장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저는 가급적이면 호칭을 정리하고 나가야 김 차장, 김 대리, 이 과장 이런 얘기가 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야 교섭이 잘 공평하게 진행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요 말씀을 드리고, 기록은 정말 중요합니다. 가능한 모든 방법을, 어, 몰카, 몰카는 좀 그렇고요. 몰카가 아니라면 가능한 모든 것을 기록으로 남겨놓으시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뭐 요거는 뭐 당연히 우리의 기본 관점이니까 조합원들 입장으로 하자. 요건 뭐 당연한 거니까 넘어가고요. 유의할 점은 다른 거는요, 뭐 당연합니다. 당연하지만 요 꼼꼼한 기록, 녹취 아주 환영, 녹취 대, 대거 환영, 녹취해주는 게 정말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교섭 책상에서 이렇게 그 핸드폰 같은 거 올려놓고 녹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나중에 말이 달라지는 경우 정말 많아요. 심지어는 녹취했는데 그건 그런 의미로 발언한 게 아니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녹취는 반드시 남겨놓으셨으면 좋겠고요.